자, 백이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요놈일 때 이 함수 에프엑스와 지케이엑스를 곱한 요 새로운 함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함수 지케이엑스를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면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보기에 지원엑스랑 지투엑스랑 지쓰리엑스는 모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들이죠. 맞나요? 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와 이 에프엑스랑 각각 곱했을 때도 결과적으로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걸 찾아달란 얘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제 살펴볼 건데 지금 보면 일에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마이너스 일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순서대로 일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의 우극한의 에프엑스, 그리고 일의 좌극한의 에프엑스, 마지막으로 함수값. 자, 그럼 일의 우극한부터 요 범위죠. 그럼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 다음 일의 좌극한은 또다시 얘니까 영입니다. 함수값도 요 범위에 들어오니까 영이죠. 그러면 지금 좌극한과 우극한이 달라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결국 x는 일에서 불연속인 함수죠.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이젠 마이너스 일에서도 확인해 봐야 돼요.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그리고 함수값까지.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라는 건 요 범위죠. 함수값도 요 범위예요. 둘 다 영입니다. 그래서 우극한과 함수값은 영이고요. 그 다음 좌극한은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니까 일입니다. 그럼 얘 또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잖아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또다시 불연속인 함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불연속인 지점이 두 군데가 생겼어요. 그러면 이러한 에프엑스, 불연속인 함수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었던 세 함수를 곱했을 때 결과적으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끔 하려면 내가 확인해 봐야 하는 건 요 두 지점이에요. 됐나요? 이 두 지점에서 곱했을 때 연속이 되게 나오면 결과적으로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될 거니까요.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에서의 연속성과 마이너스 일에서의 연속성을 일단 따져봐야 되니까 각각을 다 구해볼 거예요. 그러면 일의 우극한이라는 건 여기 그냥 일 집어넣은 거니까 영이고요. 좌극한도 영이고요. 함수값도 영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영이고요. 얘도 영이고요. 얘도 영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일의 우극한은 일의 우극한끼리 곱해서 에프엑스 지원엑스가 일의 우극한에서 무슨 값을 갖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영하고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영이 나와요. 마찬가지 일의 좌극한에서도 확인을 해보면 영과 영을 곱해서 영이 나옵니다. 마찬가지 얘도 영, 얘도 영이니까 함수값도 영이 나오죠. 그럼 일에서 연속이 돼버려요, 이젠. 맞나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도 얘가 영이잖아요. 얘도 영입니다. 곱하면 영 나오죠. 좌극한도 마찬가지 영하고 일을 곱하면 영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요놈 함수값을 곱했을 때도 영이 나옵니다. 그럼 또다시 연속으로 바뀌는 거예요. 됐나요? 그럼 기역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함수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니은은 이제 지투엑스를 보는 건데 일의 우극한, 즉 일을 대입해도 영이죠. 얘도 영이고요. 얘도 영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절대값을 씌우면 이가 나옵니다. 얘도 이고요. 얘도 이입니다. 자, 그럼 다시 우리 아까 지원엑스에서도 얘네 세 개가 다 영이었잖아요. 그때는 얘네들하고 곱했을 때 전부 다 영이 나오면서 같아지는 거 확인했어요. 그럼 여기선 연속인 게 확인이 됩니다. 일에서는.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는 얘가 이잖아. 얘 영이잖아요. 곱하면 영이 나옵니다. 근데 얘도 이죠. 근데 얘 일이랑 곱하면 이가 나옵니다. 아깐 영이었는데 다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는 불연속인 게 변함이 없어요. 연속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물론 함수값도 확인을 해보면 영이긴 합니다. 근데 극한값이 다르기 때문에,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요 지점에서 불연속이 돼요. 그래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디귿 확인해 보면 되겠네요. 자, 얘도 마찬가지 일의 우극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의 우극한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죠. 얘도 영, 얘도 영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을 씌운 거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일, 영, 얘도 영, 얘도 영이 나오죠. 그럼 아까 기역이랑 똑같네요. 다 영이 나왔잖아요. 그때는 연속인 거 확인했으니까 디귿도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함수였던 거예요. 답은 몇 번이에요? 삼 번이 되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키포인트가 뭐냐? 이 불연속인 지점 두 군데만 확인을 해보면 된다라는 겁니다.